이 시간에는 우리 강은구 집사님께서 성경 봉독을 해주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 2절과 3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동방의 박사들, 이 동방 박사들이 별을 관찰하던 중에 한 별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별은 그의 별, 예수님의 별, 그리스도의 별, 유대인의 왕의 별이었습니다. 근데 만약 동방 박사들이 우상을 숭배한다 그러면은 그 별을 숭배하겠죠. 특별하게 보이는 그 별을 숭배할 텐데, 근데 동방 박사들은 그 별을 숭배하는 것이 아니고 그 별이 가리키는 분을 경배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 별을 보고서 예루살렘까지 오게 되지요. 근데 그 별이 잠깐 사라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예루살렘에서 이 동방 박사들이 이제 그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사는 유대인들은 당연히 유대인의 왕이 나셨다는 걸 알 것이다 생각해서 유대인의 왕이 어디 나셨냐 그렇게 묻죠. 그런데 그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그걸 모르고 있는 거예요. 오히려 그 동방 박사들의 하는 이야기로 말미암아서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그 이야기가 유대인의 왕이 나셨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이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에게 분명히 자극이 되긴 했지만은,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것이 그들의 삶 전체에 영향을 끼치지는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이 우리의 삶에 거룩한 파문을 일으켜야 합니다. 그러니까 물에 돌 같은 걸 딱 던지면 거기에 물결이 전체적으로 퍼지잖아요. 그걸 파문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이 우리의 마음에, 우리 존재 전체에 파문을 일으켜가지고 우리 존재 전체에 영향을 끼치게 해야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예루살렘에 사는 유대인들에게는 이 거룩한 파문이 일어나지를 않은 것이죠. 자, 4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이 선지자는 미가 선지자입니다. 6절은 미가서 5장 2절에 기록된 말씀이죠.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알고 있습니다. 성경을 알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메시아가 유대 땅 베들레헴에 태어나신다라고 하는 성경 구절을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동방 박사들을 따라 가지고 베들레헴으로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동방 박사가 그 먼 데서 예루살렘에 와가지고 유대인의 왕이 나셨다라는 걸 말했잖아요. 그리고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성경을 알잖아요. 미가서 5장 2절에 그 메시아가 베들레헴에 나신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게다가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까지는 그렇게 멀지도 않아요. 뭐 걸어서 한 두세 시간 가면 돼요. 그러면 당연히 마땅히 베들레헴으로 그 나신 메시아를 경배하기 위해서 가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가질 않는 거죠. 알면서 가질 않는 거예요. 성경을 알고 있는데 그런데 가질 않는 거예요. 모르는 것보다 알면서 행하지 않는 것이 더 나쁜 것이죠. 동방 박사들은 성경을 잘 몰랐어요. 근데 그 사람들로부터, 예루살렘의 그 대제사장 서기관들로부터 메시아가 베들레헴에 나신다라고 하는 미가서 5장 2절 말씀 한 구절 딱 붙들고 이제 베들레헴 가는 겁니다. 출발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성경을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성경을 다 알고 있는데 그런데 그 말씀대로 행하지를 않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더 나을까요? 대제사장 서기관들처럼 성경을 다 아는데 그런데 행하지 않는 사람하고, 성경은 다 모르지만 그냥 그 많은 구절 중에 한 구절 딱 알고 있는데 그 한 구절 아는 구절 행하는 동방박사들하고 누가 더 나을까요? 동방박사들이 더 낫다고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동방박사들은 이제 그 한 구절, 미가서 5장 2절 한 구절, 예수님이 메시아가 그리스도가 베들레헴에 나신다라고 하는 그 성경 구절 한 구절 딱 붙들고 이제 베들레헴으로 출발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다시 그 별이 나타나서 그들을 인도합니다. 자, 9절과 10절을 보겠습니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이제 별이 그 아기 예수님 있는 곳으로 인도하죠. 그리고 거기에 머물러요. 그리고 바로 그곳에 들어가서 이제 아기 예수님 만나고 경배할 때, 그때 이 동방 박사들의 마음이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 기쁨은 말할 수 없는 기쁨이었을 겁니다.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고 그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꿈에 지시한 대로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않고 다른 길로 이제 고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근데 말이죠, 그 다음에 참 끔찍한 일이 일어나요. 그 다음에 자, 16절 말씀을 보십시다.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헤롯이 그 박사들한테 그 아기 예수님 유대인의 왕 어디 있는지 찾으면 나한테도 알려달라 그렇게 얘기했죠. 죽일 속셈으로. 근데 하나님이 꿈에 지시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동방 박사들이 다른 길로 갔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헤롯 왕이 속았다 생각하고 이 별이 나타난 때를 계산해가지고 2살 이하의 아이들, 그 베들레헴과 그 주변에 있는 2살 이하의 남자 아이들을 사람을 보내가지고 다 죽인 거예요. 여러분, 이 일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여러분, 베들레헴에 사는 그때 살았던 그 한 아이의 부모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아들을 낳아가지고 너무 기쁘고, 그리고 그 아들이 이제 돌이 막 지났는데, 근데 헤롯이 보낸 사람이 와가지고는 그 아들을 죽여버린 거예요. 왜 죽였느냐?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래서 내 아들이 죽은 거예요. 아니, 얼마나 이게 슬픈 일입니까? 그 부모의 입장에서 보면 메시아가 안 오셨으면, 그리스도가 안 오셨으면, 예수님이 그 베들레헴에 안 태어나셨으면 내 아들은 죽지 않을 텐데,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부모에게는 성탄절이 결코 기쁜 날일 수가 없겠죠. 성탄절 우리가 그렇게 기쁘다고 하는데, 근데 이 부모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결코 이 성탄절이 기쁜 날이 될 수가 없을 겁니다.
이 부모의 입장이 돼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면 하나님 이해가 참 안 돼요. 하나님이. 그런 기쁜 날, 예수님 오시는 그 기쁜 날 왜 슬픈 일이 일어나게 하시느냐는 겁니다. 왜 가슴 아픈 일이 일어나는 가정이 있도록 하시냐는 겁니다. 하나님 이해가 여러분 되십니까? 하나님이 이 동방 박사들한테 꿈에 나타나가지고 지시해서 헤롯한테 돌아가지 말고 다른 길로 집에 가라 이렇게 하실 수 있었다면 그 전에도 예루살렘으로 올 때에도 헤롯을 만나지 않고 올 수 있게도 하실 수 없었겠습니까? 하나님 그렇게 하시면 되잖아요. 헤롯 모르게 그렇게 동방 박사가 태어나신 아기 만나서 경배하도록 하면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참 이해가 안 되는 일이에요. 근데 이런 생각을 하는 가운데, 이런 생각을 하고 묵상하는 가운데 제 마음에 이렇게 생각이 떠올랐어요. 죽을 인생이, 우리가 태어나면 다 죽잖아요. 죽을 인생이 살 만큼 살지도 못하고 빨리 죽는 것이 그렇게 슬픈 일이라고 하면, 죽을 필요가 없는 하나님이 죽을 인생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 그것도 아기의 몸으로, 아기로. 아기가 뭐 자기 스스로를 방어할 수 있습니까? 자기 스스로 뭘 할 수 있습니까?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 되잖아요. 부모의 도움을 받아야 되잖아요. 자기 스스로는 아무것도 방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헤롯이 죽인다 그러니까 그 부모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애굽에 피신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젊은 나이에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면, 죽을 필요가 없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면 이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어떠셨을까라고 하는 거죠. 이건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일 아닙니까? 어차피 태어나면 다 죽어요. 그 죽을 인생도 좀 빨리 죽는 게 그렇게 억울하고 힘들고 그런 일이라면, 슬픈 일이라면, 그러면 죽을 필요가 없는 하나님이 죽을 인생이 돼가지고 아기로 이 땅에 태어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는 그 일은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일이에요. 근데 참 이상하죠. 우리 인생사에서 이해 안 되는 일을 붙들고서 그걸 이해하려고 하면 우리 마음속에는 마음에 원망하는 마음, 시비가 자꾸 일어나요.
왜 하나님 나한테 이런 일이 생깁니까? 하나님 나 사랑하는 거 맞습니까? 하나님 정말 계신 거 맞습니까? 이런 원망과 시비가 생겨요. 그런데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일, 이해 불가한 걸 뛰어넘어 이해 불가한 일, 하나님이 이 땅에 아기로 오셨다는 거, 이거 앞에 우리가 서 있으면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가 툭 튀어나와요. 도대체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길래, 이런 마음이 생긴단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오늘 성탄절인데 여러분 인생사에 정말로 이해 안 되는 일을 겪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왜 내 인생 가운데 이런 일이 생기는가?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어려운 일이, 힘든 일이, 도무지 설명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이런 일이 나한테 생기는가? 여러분 인생사에 그런 이해 안 되는 일을 붙들고 있으면, 그걸 이해하기 위해서 여러분 씨름하고 계시다 그러면 그 씨름하는 내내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생길 거예요. 시비가 생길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 건 맞는지. 그런데 말이죠, 그거 말고 내 인생사에 이해할 수 없는 일, 그거 좀 내려놓고 그것보다 훨씬 더 이해할 수 없는 일, 하나님이 아기가 되셨다는 그 일 앞에 한번 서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아기가 되셨다는 거, 아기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 그거 우리 세상적인 시각으로 보면 실패 중에 실패 아닙니까? 우리는 좀 힘을 얻고 그리고 좀 높은 곳에 올라가기를 원하잖아요. 낮아진다고 하는 거, 그거 다 실패 아닙니까? 승진 못한다고 하는 거, 그 실패 아니에요. 근데 그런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이 아기가 되어서 이 땅에 오셨다. 그 전지전능하신 분이 사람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어린 아기가 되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건 정말 실패 중에 실패잖아요. 그 이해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근데 그 이해할 수 없는 일에 우리가 그 앞에 서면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가 우리 마음속에서 툭 하고 튀어나와요. 도대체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면 그렇게 하셨을까? 라고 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큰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걸 깨닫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 믿는다고 하는 게 뭡니까? 그건 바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걸 믿는 거예요.
구원의 확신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확신이 있는 게 그게 구원의 확신이에요. 믿음이 분명하다라고 하는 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게 분명하다는 얘기예요. 우리의 삶에서 가장 큰 깨달음은 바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깨달음인 겁니다. 아기 예수님 앞에 있으면 이 깨달음이 생겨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깨달음. 얼마 전에 어떤 찬양을 듣게 됐는데 처음 듣는 찬양이었어요. 근데 그 찬양의 가사를 제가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 가사를 들으면서 이 찬양의 제목이 뭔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번 맞춰 보십시오. 제목이 뭔가. 가사가 이렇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세월에 묻혀 또 현실에 갇혀 잊고 살다가도 그냥 살다가도 어느 날 문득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여러분, 이 찬양 제목이 뭐겠습니까? 이 찬양 제목이 아, 맞다. 이게 이 찬양의 제목이에요. 아, 맞다. 우리가 좀 잊고 지내다가 어떤 것이 갑자기 딱 떠오르면 아, 맞다 그러잖아요. 아, 맞다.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지. 이 깨달음이야말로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깨달음이라는 것입니다. 아, 맞다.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지. 오늘 성탄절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가장 큰 선물은 바로 아, 맞다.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지라고 하는 깨달음인 겁니다. 우리의 인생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죽고 싶을 만큼 우리의 인생의 짐이 무거울지라도 우리 마음에서 아, 맞다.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지 라고 하는 이 깨달음이 우리에게 있으면, 이 깨달음이 우리에게 생기면 이게 우리 존재 전체로 거룩한 파문을 일으켜가지고 우리 삶 전체를 새롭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환경에서 어떤 것이 생겨서 우리가 새로워지는 게 아니라 내 마음 한가운데서 아, 맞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라고 하는 이 깨달음이 거룩한 파문을 일으켜 내 존재 전체를 새롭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그리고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거룩한 파문을 일으켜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한 아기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죽을 인생이 죽는 것도 슬프고 원통하고 억울하다면, 어차피 죽을 인생이 좀 살아보지도 못하고 빨리 죽는 게 그렇게 슬프고 그렇게 원통하고 그렇게 억울하다면, 죽지 않으실 하나님이 죽을 인생이 돼가지고 오신다는 거 어떻겠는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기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세상을 만드시고 그리고 우리 모든 인생을 만드신 우리 주님이 사람의 도움 없이는 조금도 살 수가 없는 그 아기가 되어서 오셨다는 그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모습을 통해서 한번 깊이 그 사랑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깨달음이 내 마음에 거룩한 파문을 일으켜서 내 삶이 새로워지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함께 한 1, 2분 정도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우리가 받은 상처와 아픔과 슬픔의 시선을 두고 사느라 하나님의 사랑을 왜곡시키고 축소시키고 외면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가만히 생각해 봅니다. 연약한 인생이 상처받고 아픈 것도 참을 수 없는 것인데 죽을 인생이 빨리 죽는 것도 억울하고 분통하고 슬픈 일인데 연약해질 이유도 죽을 이유도 없으신 하나님께서 스스로 아무것도 방어할 수 없는 아기로 오시고 젊은 나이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생각할 때 하나님이 도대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기에 그렇게 하셨을까를 생각해 봅니다. 오늘 성탄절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최고의 깨달음이 우리 마음에 거룩한 파문을 일으켜 우리의 삶의 새 소망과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